안녕하세요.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시간을 내서 어, 강원도 인제에 있는 원대리에 있는 자작나무 숲을 다녀왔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내서 어, 다녀오게 됐는데요. 어, 굉장히 이국적이면서 어, 아름다운 느낌을 받은 자작나무 숲이었는데요. 올라가는 길목은 음, 굉장히 평탄하니 잘 조성이 돼 있고 일 코스에서 칠 코스까지 어, 굉장히 길이 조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서부터 나이 드신 어른들까지 어, 잘 다닐 수 있, 있게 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어, 누구든지 한 번 정도 어, 다녀오셨으면 하는 그런 아름다운 자작나무 숲이었습니다. 약간 올라가다 보면은 음지 쪽에는 이렇게 눈이 녹지를 않아서 약간 빙판길도 있긴 한데요. 어, 조심히 다니면 될 것 같고, 그렇게 길은 음, 어렵지 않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하얀 아주 눈꽃 같은 나무가 이렇게 하얀 자작나무가 있었다는 걸 여기 와보니까 더욱 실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어, 정말 경, 경이로운 그 자체였습니다. 이곳에 내려가면은 한 포기에 오나카니 막 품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숲이었는데요. 편안하면서 포근한 차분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느낌을 주는 음, 숲속이었습니다. 많은 연인들이나, 어, 가족분들, 어, 나이 드신 분들도 등산 코스로도 굉장히 딱 좋은, 음, 환경이었고, 어, 숲도 자작나무도 하얀 그런 느낌의, 예, 겨울이라서 눈이 이렇게 음지 쪽에 녹지 않는 환경이면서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하늘 위를 쳐다보면 자작나무가 하늘을 찌를 듯 굉장히 멋있는, 음, 온목대로 자라서 햇빛이 내리쬐면은 너무 아름다, 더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자작나무의 줄기의 껍질이 하얗게 종이처럼 벗겨지고, 어, 순수함과 고고한 그 자태를 보여주면서 정말 아주 새로 살아있는, 어, 멋있는 자작나무 숲이었습니다. 목대가 하얗게 아름다워서, 어, 도시에서 보면은, 어, 아름다운 인테리어, 어, 자작나무 소품으로도 많이 사용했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 와서 실제로 보니까 살아있는 나무 그 형태 그 자체가 너무, 어, 아름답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촬영할 수 있는 아주 환경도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맑은 공기와 이렇게 하늘을 바라다 보면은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 굉장히 좋았습니다. 환상적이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인제 원대리에 있는 아름다운 자작나무 숲을 담아봤습니다. 여러 이웃님들과 함께, 어, 아름다운, 음, 자작나무 숲을 함께 나누고자 담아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